종이 서류 업무 프로세스는 직원과 고객에게 피로감을 줍니다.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에 아날로그 업무 프로세스를 효과적으로 디지털화하여 직원과 고객의 피로감을 덜어줄 두손소프트의 웹 스캐너를 소개합니다. 웹 스캐너는 자동으로 문서의 외곽선 추출과 보정 기능을 지원하여 신분증, 영수증, 진단서 등 오프라인 문서 전송 업무를 쉽고 간편하게 전자문서화해주는 solution이며 paperless 시스템의 주요 기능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웹 스캐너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반 웹 solution으로 모바일, PC, 태블릿 환경뿐 아니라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지원하는 모든 플랫폼에서 사용이 가능한 multi-platform application입니다. 모든 오에스에 적용 가능한 one source multi-platform으로 시스템 개발 및 운영 비용을 절감합니다. 현재 손해보험사와 생명보험사의 보상 solution에 적용되어 있는 웹스캐너는 모바일 카메라를 통해 직접 촬영하거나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선택하여 기존의 팩스를 통해 증빙 서류를 제출하던 보험금 청구 프로세스를 간편하게 청구할 수 있도록 간소화하였고, 재해나 사고 현장의 사진을 고객이 멀티 첨부하여 현장을 방문하지 않고 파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그 밖에 금융권에서 신분증 촬영, 보장 처리 solution, 대면 창구 paperless 시스템, 유통 및 서비스 산업에서 영수증, 계약서 등 촬영한 이미지의 전자문서화, 공공기관 및 의료산업에서 필기한 메모, 노트의 전자문서화 및 배포가 가능하게 합니다. 웹 스캐너는 빠른 시스템 통합 solution으로 전자화된 업무 프로세스 속에서 고객과 직원의 시간과 노력을 절감시켜줍니다. 두손소프트의 웹 스캐너, 시간을 절감해주는 웹 기반의 자동 이미지 추출 및 보정 solution입니다.